되게 재밌게 생겼네. 의상대. 이건 쌍화차. 아, 참새 너무 오랜만에 본다. <laughs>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충도 미나리여가지고.
안녕.
이제 서울을 떠나 강원도 양양으로 가고 있어요. 점심시간이어서 잠시 휴게소에 들렸는데요.
우동, 라면, 돈가스, 순두부.
저희가 5만원권밖에 없었는데 이 키오스크에서는 5만원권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안 된다. 돈가스 괜찮아?
숙소인 양양 솔비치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서 산책을 하기로 했는데요.
와, 바다다.
동해는 진짜 파랗다.
와, 와, 와. 여름에 오면 좋겠네, 여기. 이야.
가까이에서 본 동해는 너무나 파랗고 예쁜 모습이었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듯한 상쾌함이 너무 좋더라고요.
여기는 온돌방이고, 여기는 침대방. 오.
양양 바로 옆에 붙어있는 속초로 가고 있어요. ottawa에서 친하게 지내는 언니가 잠깐 속초에 나와 있었어요.
어. 여기는 설악항.
그래서 언니네 가족을 만나러 속초로 가고 있습니다.
차야 우리 안 타봤어.
오. 얼마면 돼, 그거. <laughs> 얼마면 되겠어.
언니가 속초 구경을 시켜주기로 해서 일단 아바이마을부터 갑니다.
모둠 순대. 가을 동화?
옛날 드라마야.
촬영한 데래.
속초는 여러 번 왔지만 아바이마을은 처음이었어요.
아, 이게 갯배구나.
이게 갯배야.
아,
저기 요 강 건너가는 거야.
와. 아, 아.
이게 줄이 있어, 줄. 줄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줄로 당기는 거구나.
응. 근데 이거를 속초 사람들한테 돈을 안 받아.
여기 보니까. 응. 아, 속초 시민은 공짜야?
안 받아.
<laughs> 우리는 넘어갈 때마다 네.
어. 500원씩 내야 돼. <laughs>
<laughs> 이게 진짜 갈매기구나. ottawa에도 있는 갈매기. <laughs> 단천식당?
응. 아유, 이 집이 제일 여기서 큰 집이야.
아.
속초에서 유명한
다
야.
바다정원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밑에 있던 것만 바다 정원.
바다정원, 본 것 같아.
응. 응.
이야.
여기는 티를 마시면서 동해 바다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카페예요.
진짜 멋있다.
속초 갈 일이 있으면 꼭 들려보세요.
여기 사진 찍는 데인가 봐. 멋있다.
블루 경포도
커피를 종이컵에 담아줘서 좀 아쉽긴 했습니다.
어. 이야, 좋다.
카페 앞이 바로 바다라서 위로 올라가서 동해를 보기로 했어요.
와.
동해 바다가 바로 한눈에 들어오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저녁은 물회를 먹을 건데요. 이곳도 속초에서 나름 유명한 곳이에요.
얘가 찾아가는 거야? 48번을? 왜 계속 움직여, 얘는? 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도대체?
아니야,
어?
캐나다도 이거 휴식한 거니까 이렇게.
아, 진짜?
네.
소면 먼저 드시고 밥은 마지막에 말아 드세요.
겨울에 먹는 차가운 물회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거 넣어서 먹고 맨 마지막에 이거 말아서 먹어.
소면이나 밥을 말아서 아쉬운 듯 그렇게 먹었고요.
응. 아, 저게 속초 다리?
핑크다리.
핑크다리, 아, 진짜 핑크다리구나.
밥 먹고 산책하기 딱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
이제는 속초에서 유명한 중앙시장으로 갑니다.
ottawa보다 더 추워? 여기 서울보다 안 추운 것 같은데?
서울보다 덜 추워요.
어.
만석 닭강정. 이 집은 아직도 하는구나.
이 집이 만석닭강정이야. 이런 거 좀 샀어?
많이 못 샀어요. 가방이 없었어. 작전술.
이게 오징어빵인데.
아, 오징어 모양으로 생긴 거.
응, 맛있는데.
저까지 닫았다.
응, 샀어. 여기가 저기야.
아쉽네, 아쉽네.
이거 호박식혜 맛있는데 먹을래? 이 집은 아직 들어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옛날에 우리 2000
좀 먹어.
여기서 사고 먹어보자.
여기서 먹. 이거 뭐 봐봐.
이거 맛있겠다. 이거, 수수미 불떡인가?
이게 뭐야?
전이랑 순대 이것저것 시켜서 먹었는데요.
아, 먹어보자.
응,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아바이 순대 맛있지?
따뜻할 때 바로 먹어서 그런지 정말 맛있었습니다.
맛있다.
손만 출연해? 어. 고추는 안 먹어.
오랜만에 이런 거 먹으니까 진짜 막막하네.
응. 그치. 오래간만에 먹는 건데 뭐 맛있게 먹으면 되죠.
다음날 아침은 어제 사온 것들로 먹었는데요. 이 빵이 속초에서 유명하다는 원준이 엉덩이 빵이래요.
원준이 엉덩이
되게 재밌게 생겼네. 안에 크림이 들어있대, 우유 크림.
귀여운 모양만큼이나 빵과 크림 다 맛있었습니다.
그래.
사실 이 빵들은 제가 먹고 싶어 한 것들을 언니가 다 사다 주신 건데요.
신기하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사주셔서 <laughs> 좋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많이 사줬지?
속초 구경 잘 시켜준 언니네 가족들에게 정말 감사했습니다. 밥 먹고 고성으로 갑니다.
아, 괜찮아.
고성에 있는 통일전망대를 가는데요.
여기가 물시장이구나.
북한을 볼 수 있는 곳이라 그런지 아이들이 꽤 흥미로워 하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가게 된 곳입니다. 먼저 출입신고소에 가서 등록을 하고요.
거기 가면 되겠더라.
아니 아까 3대 막국수 없는데 왜 한 거야?
통일전망대
여기는 통일전망 타워예요.
통일전망대 타워. 오, 등산계라고 북한이 선물해 준 거야.
군사분계선을 보니까 우리가 남북으로 갈라진 나라구나 라는 게 다시 한번 느껴졌고요.
저기 철책선에 딱 중간에 딱 철책 쳐놨네.
여기서는 앞쪽으로 금강산이 보여요. 북한이 생각보다 참 가까이 있더라고요.
무슨
In Canada,
나와서 아이들이 먹고 싶어한
떡 다
he straight up said
호떡을 사봤어요.
He straight up said that in Korean.
맛있어?
팬케이크 맞나?
팬케이크 맞나?
어.
6.25 전쟁 체험 전시관도 들렸습니다.
516명이 전사했네. 오, 요새는 이렇게 돼 있구나.
이제는 박물관으로 왔어요.
얘들아, 희망의 메시지를 적으래. 희망의 메시지. 내일이 우리 여행의 마지막이다.
저거 찍어.
이곳이 아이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남았을지 참 궁금해졌습니다.
평화 통일. 안녕.
돌아오는 길에 막국수를 먹기 위해서 들렸는데요.
겨자식초 설탕 이렇게 돼서
저는 온면을 추천해줘서 그걸 먹었는데요.
맛있어? 괜찮아? 스폰지라고?
차갑게 먹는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곤드레 나무 소리가 있대.
한국에 있는 동안 너무 강행군이어서 오후는 숙소에서 쉬기로 했어요. 간만에 쉬면서 밀린 빨래도 하고 사우나도 하고 그러면서 쉬었는데요. 쉬고 나서는 다시 으쌰으쌰 힘이 나더라고요. 저녁은 남편이 좋아하는 밑반찬 많이 나오는 횟집으로 왔습니다.
38 횟집. 맛있다.
맛있네.
응.
이것저것 정말 끊임없이 나오더라고요. 오늘 저녁은 친구가 사준 건데요. 많이 신경 써준 친구에게 정말 감사했습니다.
이거 오징어다.
짠.
짠. 언니가 잘 먹을게.
언니가 나도 잘 먹을게.
뭐지 이게? 기름장에다 찍어 먹는 거야. 기름.
징그러워서 못 먹겠네.
징그러워?
찍어서 냠. 완전 싹 다 먹었다. 거의 다.
매운탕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원래는 이거는 이제 소주에 먹어야 되는데.
배가 터질 것 같아.
다음날 아침 양양에 있는 낙산사를 갈 거예요. 강원도에서 보내는 3일 동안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10분이네 우리.
10번이네. 다래헌이니까 의상대도 가고 저기 5번까지 가면 되겠다. 다래헌. 커피랑 티 파는 곳. 여기는 해우소래.
평일이라 사람도 많지 않아서 이렇게 자박자박 걷는 길이 참 좋더라고요.
의상대 가는 길. 의상대.
바다를 내려다보는 이 풍경이 정말 장관이었습니다.
와, 홍련암. 파도소리. 여기 템플스테이 같은 걸 한대.
일출 명당이라는 홍련암으로 가고 있어요.
홍련암 가는
이곳에는 기도하러 많이 오신다고 해요.
관음지. 와.
앞에 보이는 불상은 해수관음상이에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곳에서 바라보는 동해바다는 정말 정말 멋졌습니다.
와. 와. 이야. 와.
저 멀리 속초도 보이고요.
T1.
그러니까 애들 그런 데 좋아하지.
굿즈 파는데.
가는 길에 다래헌에 들려서 차를 마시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건 쌍화차. 아, 그죠?
약이다, 약.
약이야?
써도 진짜 쌍화차다.
진짜 쌍화차야?
응. 와, 진짜 한약이다, 한약.
그래?
좋다, 좋다.
참새 5마리. 오, 참새 너무 오랜만에 본다.
이게 대우를 잘해.
어머머머.
한번 딱 운동하고.
이제 한국 여행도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벌써 새순이 돋았네요.
마지막 목적지인 영종도로 갈게요.
강릉 구경이 있다. 아, 이거
출국 전날이라 공항에서 가까운 영종도에서 하루 머무르기로 했어요.
한 시간에 10,000원씩만 내면 되는 거지?
10,000원. 그래서 4만 원 저녁에
혼자 살기 딱 좋네. 침대만 이렇게 있네. 이렇게 침대장 되겠네.
저 키가 너무 커가지고.
<laughs> 세탁기 있다.
근데 조심해라.
그릇도 많네.
와,
<laughs>
친한 언니 집에서 저녁을 먹기로 해서 나왔어요. 시간이 잠깐 남아서 머리하러 미용실도 들리고요. 제가 언니 밥 정말 좋아하거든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었어요. 출국 당일 아침에 레일바이크를 타러 시사이드 파크에 왔어요.
이렇게 타나 보다. 5.6km? 4인에 32,000원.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요.
여길 언니가 추천해줘서 온 건데요.
너무 빠른 거 아니야?
페달을 밟아서 움직이는 바이크인데 가족끼리 타기 딱 좋더라고요. 서해 바다를 끼고 달리는 거라서 여름에 오면 더 좋을 것 같았어요. 영종도 가실 거면 레일바이크 꼭 한번 타보세요.
드디어 반환점이 왔다. 오, 이렇게 돌아다니구나. 와.
바이크 타는 바로 옆에 전망대가 있어서 올라가 봤어요. 무료인데 꼭대기까지 걸어서 올라가야 합니다.
걸어 올라가야 되다니. 와. 요.
바다 건너편으로 월미도랑 인천대교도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와. 서해. 부산 어묵점이 있다. 와. 일로 가는 거 맞아? 한신포차. 설빙. 오. 이삭 토스트. 떡집. 명인만두. 오.
마지막 한 끼는 고기를 먹고 싶어서 고르고 골라 이 집으로 들어갔어요.
땅. 출국 전 마지막 메뉴. 삼겹살. 여기 수저가 있다.
주문하고 나서 다음 주문할 메뉴를 또 골라봅니다.
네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
대패 삼겹살과 청도 미나리를 같이 구워서 먹는 건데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구워주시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이대로 다 싸서 ottawa로 가지고 가고 싶었어요.
청도 미나리여가지고 엄청 맛있어. 이렇게 쌈장 올려서 드시면 돼요.
지금 보니까 너무 먹고 싶은 거 있죠? 다른 반찬들도 깔끔하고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 식당 강력 추천합니다.
이제 먹어.
그래요? 배부 튀기다. 튀기죠? 네? 고기 더 안 시키기 잘했다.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들은? 지금 봐, 더 먹을 수 있다잖아.
밥을 다 먹고 역시 언니가 추천해준 카페로 갔어요.
바다 농장 공영주차장. 월미도 여객터미널. 바다.
바다 앞 농장이라는 카페인데요. 디저트는 먹어보지 못했지만 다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한국은 이런 카페도 많고 와, 진짜 좋겠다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물론 가격은 생각보다 조금 비싸더라고요.
이거는 한라봉 주스야.
ottawa는 이렇게 라떼 아트 해주는 곳이 거의 없는데요. 한국은 웬만한 곳에서는 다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있을 동안 라떼를 굉장히 많이 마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월미도 가는 배 타는 곳인데요. 서해 바다가 바로 앞에 있으니까 참 좋았습니다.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약 300m 앞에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19.3. 오케이. 오, 됐다. 됐지? 23이지? 오케이?
네, 됐어요.
오케이.
한국에서 계획했던 시간들을 다 보내고 이제 ottawa 집으로 돌아갈 건데요. 두 번의 경유를 거쳐서 이제 ottawa에 도착했습니다. 이때가 새벽 1시쯤이었거든요. 짐을 찾고 택시 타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한국에서 짧은 기간 동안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내가 꿈을 꾼 건가 싶기도 합니다. 제일 좋았던 건 역시나 그리웠던 친구들, 가족들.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